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이라는 곡을 가지고 좀 베이스기타 애드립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이 곡이 일단 코드가 세 개만 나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하는데 A 코드, D 코드, E 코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판에서 A 코드의 위치, D 코드의 위치, E 코드의 위치만 알면은 근음만, 근음만 연주하면서 이 코드만 치면서 연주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끝까지 연주가 가능해요. 그리고 드럼 비트가 되게 단순합니다. 쿵, 따, 쿵, 쿵, 따 이렇게 되기 때문에 드럼의 발베이스, 그러니까 킥에 맞춰서 근음을 찍어주면 딴, 으따, 둘, 딴, 으따, 둘, 따, 으따, 둘, 따, 으따, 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연주가 가능해요. 근데 이제 근음을 찍으면서 드럼 킥에 맞춰서 연주하면서도 코드 톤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경과음을 넣어서 코드가 바뀔 때 간단한 애드립을 넣고, 또 fill-in이 들어가는 마디에서는 이제 메이저 펜타토닉 스케일로 애드립 넣는 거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 절이 들어가는 아홉 번째 마디부터 보면은 이제 A 코드부터 시작하잖아요. 근데 한번 연주해 보면 따, 으, 따, 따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A 코드에서 메이저 삼 도랑 여기가 오 도예요. 그러니까는 일 도, 이 도, 삼 도 이렇게 도수에 대해서 바로 알아보려면은 이제 A 키 곡에서 A 코드가 일 도 코드잖아요. 일 도 코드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 그 C 메이저 스케일의 모양이잖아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어 이런 포지션을 한번 잡아보면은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오 도, 육 도, 칠 도가 어떤, 어떤 음인지 알 수 있어요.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오 도, 육 도, 칠 도, 팔 도. 그래서 여기가 일 도고 어, 이 도, 삼 도, 여기가 삼 도죠. 메이저 삼 도, 그 다음에 사 도, 오 도. 그래서 일 도랑 메이저 삼 도랑 오 도가 이제 주요 삼 화음이거든요. 그래서 일 도랑 삼 도랑 오 도를 이제 베이스 애드립을 넣을 때 구성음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음이거든요. 그래서 아홉 번째 마디 보시면은 따, 으따, 따 해서 드럼의 그 발베이스 킥에 맞춰서 이제 리듬을 넣어주죠. 따, 으따, 따 하면서 메이저 삼 도랑 오 도를 활용해주고 그 다음 코드로 넘어가주죠. 근데 이제 따, 으따, 따, 그 다음에 D 코드로 가주죠. D 코드에서는 D, 으따, 네, D 코드랑 그 다음에 이 도, D 코드 중심으로 보면 여기가 이 도잖아요. 그래서 일 도, 이 도인데 이렇게 이 도를 hammering 해주고 그 다음 코드로 넘어가줬어요. 이제 이 도도 어, 근음 중심으로 이 도를 활용하는 애드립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다시 아홉 번째 마디에서 이 도를 활용하고 D로, D 코드로 넘어가 보면 따, 으따, D, D 이런 식으로 코드가 바뀔 때 이런 식으로 이 도를 활용해주면서 애드립을 넣을 수가 있어요. 따, 으따, 따라, A, 으따, 따라, D, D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보면 A, A 이제 첫 번째 마디랑, 아, 첫 번째 박자랑 두 번째 박자는 거의 근음을 찍어주잖아요. 따, 그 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박자나 네 번째 박자에서는 이제 코드톤이나 아니면 경과음을 넣어주거든요. 따, 으, 따. 네, E를 가기 전에 D부터 경과음을 넣어준 거예요. E를 가기 위한 이제 경과음을 넣어준 거예요. 따, 으, 딴, 따다, E. 네, E에서는 E랑 여기는 오 도랑 그리고 여기가 플랫 칠 도거든요. 근데 이제 이 코드가 나왔는데 A키 곡에서 다섯 번째 있는 코드는 다 세븐 코드예요. 원래는 A 코드로부터 일, 이, 삼, 사, 오 다섯 번째 있는 코드가 이 코드잖아요. 이 다섯 번째 있는 코드는 다 세븐 코드예요. 지금 숫자 칠이 빠졌는데 이 세븐 코드인데 세븐 코드에서 그 숫자 칠이 의미하는 게 여기거든요. 플랫 칠 도. 이, 이 중심으로 해서 플랫 칠 도가 여기에요. 그래서 근음 중심으로 플랫 칠 도랑 오 도를 베이스 애드립으로 활용해 준 거죠. 따, 따, 드, 따라 이런 식으로 따, 따. 그 다음에 A 코드로 가죠. 그 다음에 A, 딴, 따, 다, D. 네, A에서 또 메이저 삼 도 찍고 D 코드로 가주는 거죠. 딴, 딴, 따, 다, D, D, 따라 A, A, E, E, 그 다음 A. 네, 여기서는 A에서 오 도랑 옥타브를 활용해 주는데 사 도에서 오 도로 가주는 이제 꾸밈음을 넣어준 거죠. 딴, 뜬. 그 다음에 열일곱 번째 마디 보면 또 A 코드로 가죠. A, 또 메이저 삼 도랑 오 도 활용해주고 따, 딴, 다, D, D 따라 A, 딴, 따, 따, 따라. 이건 이제 거의 반복이죠. 또 스물한 번째 마디에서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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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따라 따, 따, E, E, A. 네, A에서 메이저 pentatonic, 그러니까는 일 도 코드가 나왔을 때 메이저 pentatonic scale을 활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 일 도 코드 A에서 메이저 pentatonic scale의 구성음이 일 도, 이 도, 삼 도, 오 도, 육 도, 또 여기가 옥타브죠. 일 도라고 생각하면 이 도, 삼 도, 오 도, 육 도 뭐 이런 식으로 메이저 pentatonic scale 그 일 도, 이 도, 삼 도, 오 도, 육 도 이렇게 일 도, 이 도, 삼 도, 오 도, 육 도, 일 도, 이 도, 삼 도, 오 도, 육 도 이 모양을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이 모양을 외워서 애드립을 넣고 그 다음 마디로 박자 맞춰서 넘어가 주시면 되거든요. 네, 이게 이제 악보에 나오는 예시죠. 딴. 근데 이제 뭐 다른 방식으로도 할 수 있겠죠. 뭐 딴, 딴, 또 딴. 또 다르게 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되고. 그래서 이 메이저 pentatonic 구성음들의 그 포지션을 익혀서 그냥 단순한 리듬으로 다다다다다다다 단순, 단순한 리듬 패턴으로 이제 애드립을 넣는 연습을 반복적으로 해볼 수 있겠죠. 이 마디에서. 근데 또, 어, 일 도 코드 말고 오 도 코드가 나왔을 때도 메이저 pentatonic scale로 애드립을 넣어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이십 번째 마디 보면은 열아홉 번째 마디부터 보면은 A, A, 따다, 그 다음에 E로 가잖아요. E, E에서 메이저 pentatonic scale의 구성음을 한번 찾아보면 여기가 오 도랑 육 도거든요. 근음 중심으로 오 도, 육 도, 일 도, 이 도, 삼 도, 오 도, 육 도, 옥타브, 또 이 도.
이제 여기 이 근음 중심으로 메이저 pentatonic scale의 구성음들을 활용해서 애드립을 넣어주고 그 다음 코드 A 코드로 이제 넘어가주면 되겠죠. 박자 맞춰서. 그래서 첫 번째 박자 근음만 쳐주고 나머지는 이제 메이저 pentatonic scale로 애드립을 넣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딴 뜨뜨뜨뜨뜨 A 이렇게 넘어가줘도 되고 아니면 딴 뜨뜨뜨뜨 이렇게 해줘도 되고 다양한 방식으로 애드립을 넣고 그 다음 코드 A 코드, 여기는 A 코드 아니면 여기는 A 코드로 넘어가 주시면 돼요. 아, 여기는 A 코드로 넘어가 보면 뭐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런 오 도 코드가 나왔을 때도 메이저 pentatonic scale의 포지션을 익혀서 이런 식으로 애드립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 곡 자체가 코드가 딱 세 개가 나와가지고 이 세 개 코드 흐름을 딱 익히신 다음에 이제 드럼 킥, 드럼의 리듬 익히시고 중간중간에 A 코드의 메이저 삼 도나 아니면 오 도 찍고 D 코드로 넘어가는 거 연습하고 D 코드에서는 거의 다 이제 이 도 활용해주고 A, A 코드로 넘어가잖아요. 그리고 E 코드가 나왔을 때는 메이저 pentatonic scale로 애드립 넣고 그 다음 코드 A 코드로 넘어가는 그런 연습도 하고 또 A 코드가 나왔을 때 또 메이저 pentatonic scale로 애드립 넣는 연습도 이제 가능하니까는 아, 코드가 단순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베이스 기타 애드립을 연습하기 좋은 곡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 곡 가지고 또 베이스 애드립을 연습을 해보시고 어, 이런 베이스 기타 애드립을 이론이랑 실전에서 활용하는 것들을 초급, 중급, 고급 과정으로 해서 교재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는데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그 교재 또 참고해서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